지난 주말에는 화진포에 있는 김일성 별장과 이승만 별장을 다녀왔습니다. 김일성 별장은 천구백삼십팔 년에 지어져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오십 년까지 김일성이 아내 김정숙, 아들 김정일, 딸 김경희와 함께 여름 휴양지로 사용했던 곳입니다. 입구에는 사십팔 년 당시 여섯 살이던 김정일이 입구에서 찍은 사진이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의 석조 건물로 천구백육십사 년 육군에서 건물을 철거하여 재건축하였으며 천구백구십오 년에 개보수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내부에 한국전쟁과 북한 관련 자료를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김일성 별장을 둘러보고 나서 도보로 이승만 별장을 향해 걷다 보니 아름다운 호수와 숲과 바다가 기암 괴석과 어우러져 뛰어난 풍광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이승만 별장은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이 머물렀던 곳으로 천구백오십사 년에 신축한 뒤 천구백육십일 년에 폐허가 되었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재건축하여 천구백구십구 년에 전시관으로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별장 외부는 별장답지 않게 아담하고 소박하게 보였습니다. 내부는 침실과 집무실로 쓰이던 방 두 개와 거실로 구분되어 있었으며 유족들에게 기증받은 물품들을 전시하여 이승만 대통령이 기거하던 시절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였습니다. 단출한 가구와 소박한 물건들, 그리고 생전의 사진들로 그 당시의 분위기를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이승만 별장은 소박하고 단출하지만 별장 안에서 밖을 바라보면 주변의 울창한 송림과 한데 어우러진 화진포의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까닭에 세 별장 중 가장 경치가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김일성 별장, 이승만 별장, 이기붕 별장까지 세 명의 옛 정치인의 별장이 나란히 놓여있는 고성의 화진포는 가족이나 연인들이 조용히 바깥 풍광을 즐기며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평온하고 조용한 휴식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